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me, the stars were shining to me.
안녕하세요. 1월 23일 목요일 지금 시각 12시 2분입니다. 남양주 가는 탁송콜 어저께 예약을 해 놨고요. 네, 그래서 지금 나왔는데 아직 손님이 아직 안 오셨네요. 네, 오늘은 조금 일찍 탁송을 시작하고요. 어저께는 좀 일찍 들어가서 푹 자고, 네, 지금 점심밥, 아침 겸 점심밥 먹고 나왔습니다. 남양주 가서 남양주 가면 뭐 1시간 정도 걸리겠고, 또 남양주에서 어디로 갈까? 네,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요. 밑으로 내려가거나 하여튼 좋은 콜 나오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차량 픽업 했고요. 그래도 조금 뭐 어느 정도 빨리 된 것 같네요. 지금 시각 2시 5분이고요. 1시간 13분 찍힙니다. 네, 성모리까지, 성모리가 되게 구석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뭐 김포에서는 시내랑 좀 가까워서 네, 갈만한 것 같습니다. 아, 연천 그 9만원짜리가 너무 아깝네요. 시간만 딱 맞으면 여기서 연천까지 1시간 조금 넘게 걸리고, 연천에서 뭐 김포 가봐야 1시간, 그것도 1시간 조금 넘게 걸리고 할 텐데 그게 좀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네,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는 김포 성모리라는 곳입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1시간 15분 정도, 예, 소요가 됐네요. 운행 요금은 5만원이었습니다. 근처에 지금 콜이 없네요. 네, 네, 남동구 논현동 16시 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4시 5분이고요. 콜 잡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구리로 이동하겠고요. 네, 요금은 5만원, 내비상으로 지금 1시간 정도, 네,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 근처 구례, 아니 여기 그 김포 도착해서 남양주 갔다가 서울 어디지? 서울 어디 들어가는 게 7만원에 떠 있었는데, 아, 그걸 잡을까 하는데, 예, 놓쳤고요. 근데 조금 출지가 좀 멀어갖고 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게 좀 빠져서 좀 아쉽고요. 네, 그래도 구리로 이동하는 게, 네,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5시 도착하면 5시 밥 먹고 그러고 나서 천천히 대리로 움직여서, 네, 오늘은 또 뭐 아주 일찍 20만원 매출 넘기고 그러고서 집으로 복귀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차량 픽업한 곳이 카센터였는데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화장실도 그냥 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음료수도 마시라고 하고, 네, 킥보드 이제 가져갔잖아요. 근데 화장실 일 볼 때 트렁크 문 열어놓고 거기다 실으시면 된다고 이렇게 하시고, 네, 이렇게 친절한 곳은 또 처음 보네요. 김포 성모리에 있는 무슨 보스 카센터인데, 아, 네. 아무튼 정말 좋은 곳이었습니다. 네. 그냥 말씀드리려고요. <laughs> 좋은 곳이었다고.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제 약간 터부시하는 경우가 조금, 네, 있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하니까 정말 너무 감사하네요. 예. 서로가 이렇게 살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네. 서로서로 좋게 좋게 웃으면서 하면 참 좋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구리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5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농협 구리 공판장에서 서울 강북구 미아동 가는 대리가 떠갖고 바로 잡았고요. 이게 법인인데 그냥 잡았습니다. 네. 요금은 34,000원이고요. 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미아동 트리베라 아파트에 잘 도착했습니다. 거리는 얼마 안 됐는데 차가 많이 막혔네요. 네, 42분 정도 걸렸고요. 아까 거기서 밥을 먹고 퇴근 시간 좀 피해서 이렇게 할까 했는데 그냥 잡고, 예, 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밥을 먹고 좀 쉬고요. 이제 집 쪽으로 가는 콜을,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뵙죠. 오늘은 우동 김밥 맛있는 거 잘 먹겠습니다.
네, 삥콜 하나 잡았고요. 정릉동에서 길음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금은 20,000원입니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여기는 길음동 길음 뉴타운 래미안 8단지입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5분 걸렸네요. 네, 운행 요금은 20,000원이었습니다. 길음역 쪽으로 한번, 이 근처에는 그 콜박스가 없네요. 네, 근데 길음역 쪽으로 움직여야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콜 잡았고요. 하월곡동에서 부천 원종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요금은 35,000원입니다. 네, 콜 잡았고요. 여기 부천이 좀 쉽지가 않네요. 한참 나오다가 2km 부근에서 콜을 잡았는데 파주 야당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요금은 35,000원입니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여기는 야당역 그 뒤편에 있는 하우고갯길, 네, 뭐 그런 곳입니다. 네, 잘 왔습니다. 운행 시간은 42분 정도 걸렸고요. 요금은 35,000원입니다. 지금 시각 10시 40분이고요. <laughs> 네, 동패동으로 가는 콜이 혹시나 있으면은 잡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라이딩 하기는 조금 멀고, 네, 동패동으로 혹시 가는 콜이 있으면 네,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았고요. 인근에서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요금은 17,000원이고요. 네, 이걸로 마무리를, 네, 이따가 마무리 영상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동패동 한올마을 5단지입니다. 네, 저희 집에서 뭐 한 몇백 미터 안 떨어진 곳이고요. <laughs> 아유, <laughs> 집에 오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laughs> 아, 네, 오늘 뭐 남양주에서 뭐 하여튼 여러 군데 왔다 갔다 했는데 잘 한 건지 어쩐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일찍 들어오고 싶었는데 네, 아까 서울은 진짜 라이딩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까 그쪽 미아동인가 그쪽이 뭐 고바이들이 정말 장난 아니었고, 손님 찾으러 가는 길도 짧은 거리였는데도 뭐 고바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서울을 얼른 빠져나오고 싶어갖고 약간 무리하게 부천으로 나온 게 아, 그게 가격도 안 좋은데 시간도 오래 걸려 갖고 그거 빼고는 네, 뭐 어느 정도 잘 탄 것 같고요. 재밌는 손님들 이렇게 만나 갖고 좋은 얘기들 하면서 잘 온 것 같습니다. 내일은 예약 콜이 없고요. 일단은 들어가서 좀 일찍 쉬고 아침에 일어나서 네, 콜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일 금요일부터 그 연휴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서 오후부터 차가 어떻게 막힐래나 괜찮을래나 잘 몰라서 일단은 내일은 멀리 나가는 거를 그냥 좀 네, 고려 좀 해보고요. 아유, 아이고. 그냥 내일은 관내에서만 아마 돌 것 같습니다. 혹시나 귀경길 차량들하고 막 섞여 갖고 네, 그렇게 될까봐 조금 걱정이 되네요. 네. 회사 대표님한테 좀 여쭤봐야겠네요. 어떻게 내일은 괜찮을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네, 아, 좀 말이 길었네요. 네. 지금도 현장에 계신 기사님들 수고 많이들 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 네, 조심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